예, 브로드웨이의 뮤지컬을 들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나는 찬양 너무 감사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늘 우리 찬양 가운데 거하심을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 믿고 고백하고 찬양 우리의 그 마음속에 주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아 찬양하도록 그렇게 권고하니 참 우리 마음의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이요 구원받은 백성을 고백할 때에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게 하시고 그 찬양이 우리 입술에 가득하게 하시고 그래 온 세상에 울려 퍼지는 참으로 주의 성호를 높임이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임재하여 주옵시고 말씀 가운데 함께하사 말씀이 기록될 때 행하셨던 영께서 오늘도 선포되어질 때도 동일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사순절 넷째 주일입니다. 오늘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서로 인사 나누실 때 참 좋은 날씨입니다. 인사하십시오. 네. 참 좋은 날씨입니다. 참 좋습니다. 네, 봄볕이 이제 따사로워서 너무 참 감사한 날입니다. 이럴 때에 따라합시다. 예배드리기 참 좋습니다. 예. 놀러가기 좋은 날이 아니라 예배드리기 좋은 날입니다. 그렇게 고백하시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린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순절, 제가 새벽 묵상 보내드릴 때마다 오늘은 사순절 제 며칠입니다 라고 보내드리는 이유가 사순절 딱 40일을 꼽아가면서 그렇게 보내게 됩니다. 왜 그렇게 손꼽아 보낼까요? 그 의미가 새롭기 때문입니다. 날마다 하루하루 지나갈수록 십자가의 그 고난과 또 영광의 부활을 향한 발걸음이기 때문에 그만큼 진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루를 돌아볼 필요가 있고, 물론 주일은 사순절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 날짜는 빼고 평일에 40일만 세고 있습니다만 이 주일에도 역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넷째 주일로 더 가까이 간다는 고백이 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2장 말씀은요, 사도 바울이 우리 인생들이 어떻게 구원받게 되었는지 그것을 아주 정확한 도식으로 보여줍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특별한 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과연 우리 마음속에 고백되어지고 있는가는 별도의 문제입니다. 특별히 6절 말씀을 주목해 보십시오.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는가를 사도 바울은 얘기합니다. 읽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구원은 거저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가 오늘 교독문에도 읽었지만요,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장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구원이란 것이 그저 왕이 군대가 많다고 해서 구원받고 용사가 힘이 세다고 구원받는 거면 노력해서 얻을 수 있겠죠. 그러나 어떤 인생도 노력해서 얻을 수 있는 구원은 없습니다. 오직 그저 받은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걸 선물이라 그럽니다. 그저 선물로 주신 것을 우리는 받아 누릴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에베소서 2장 8절은 사실은 바울의 구원관을 잘 잘 요약하고 있으면서 동시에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구원받는가 하는 문제를 알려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말미암죠. 믿음도 은혜로 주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3단 논법으로 얘기하자면 그저 구원이 은혜로 주신 겁니다. 그게 가능한 얘기죠. 이걸 깨달은 바울이 은혜로 구원받았다. 5절 갈로 안에 너희는 은혜로 구원받았으니 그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고요. 이 말씀에 영감을 얻은 종교개혁자들이 아, 우리의 구원은 어디서 오는가? 그것을 깊이 고민하다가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말씀으로 구원받는다 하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 개신교의 구원관, 우리 개혁교의 구원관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뭘로 구원받아요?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어떤 공로도 없습니다. 우리가 뭘 내세울 게 있겠습니까? 믿음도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겁니다. 이 말이 많은 이들에게 사실은 가끔씩은 도전을 주는 것이, 아, 목사님, 믿음이란 것이 제 결단에 의한 게 아닌가요? 제가 어느 날 교회 가기로 마음먹었고 어느 날 믿기로 마음먹은 거 아니겠습니까? 라고 항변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가능한 얘기입니다. 내 고백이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믿음이란 것도 은혜로 주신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믿을 수 있도록 은혜로 그저 허락하셨습니다. 내가 결단했기 때문에, 내가 의지적으로 마음 먹었기 때문에 믿어지는 게 아니라 이 믿음도 역시 하나님께서 은혜로 그저 주셨습니다. 그래서 믿으시는 겁니다.
그 은혜가 없다면 참 믿기가 힘들어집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수많은 초자연적인 현상들, 기적이라고 부르는 그 많은 일들이 어찌 믿음이 아니면 그게 믿어지겠습니까? 그런데 믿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으니 얼마나 놀라운 일이겠습니까? 많은 크리스찬들이요, 믿음이 자랄수록 겸손해져야 되는데 사실은 겸손해지지 못합니다. 오히려 구원에 관해서는 자고하고 높아지고 교만해집니다. 그래서 내가 마치 뭔가를 하고 있다라는 착각에 빠져드는데 그걸 뭐라고 부릅니까? 자기의라고 부릅니다. 자기의에 빠져서 내가 뭔가를 하고 있으니 하나님 앞에 구원받을 만하고, 내가 뭔가 하고 있으니 교회 직분받을 만하고, 내가 뭔가 하고 있으니 믿음의 삶을 산다라고 착각하지만 아닙니다. 자기의란 것은 버려야 합니다. 오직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 그저 은혜로 주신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믿음 생활한다는 것을 고백해야 된다는 거죠. 왜 그런지 아십니까? 우리의 본질적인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2장 1절에서 3절 보시면요, 우리가 어떤 존재였는지를 바울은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어떤 존재였습니까? 우리는 죄로 죽었던 너희라 그랬습니다. 죄 때문에 꼴까닥 죽을 뻔했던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가끔씩 아이고 죽을 뻔했네. 물에 빠졌다가 겨우 살아나면 아이고 죽을 뻔했네. 차가 휙 지나가면 아이고 죽을 뻔했네. 예, 죽을 뻔했네라고 얘기하죠. 그러나 바울이 얘기하는 너희가 죽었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미 죽은 겁니다. 죄 때문에 죽었던 사람들입니다. 죽을 뻔했던 사람들이 아니라 죄 때문에 이미 우리는 다 죽었고 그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갈 곳은 영원 지옥밖에는 없었습니다. 그게 우리의 운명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버려두시기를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자비하심으로 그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셔서 생명 가운데로 옮겨주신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우리의 삶의 모습입니다. 죄로 완전히 죽었던 존재를 하나님께서는 일으켜 세우셨고 살리셨습니다. 그것도 귀한 대가를 지불하셔서 살리셨는데 맞바꾸셨죠. 독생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목숨으로 우리의 목숨을 바꿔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은 자였는데 다시 살아난 것을 알게 됩니다. 죽은 자의 모습은 뻔합니다. 오늘 말씀이 뭐라 그러냐면 이 세상 풍조를 따라 사는 사람이요 공중의 권세 잡은 영을 쫓아 사는 삶이 그 죽은 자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 풍조를 따라서 세상적 가치관에 세상이 추구하는 하나님의 선한 도리가 아니라 세상은 오직 돈이나 물질이나 온갖 욕심에 빠져 사는 그 풍조를 쫓아 살 수밖에 없는 존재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쫓아 살다 보니 어떻습니까? 세상적이고 쾌락적이고 그저 세상의 상식에만 빠져 사는 존재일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공중의 영이 우리를 지배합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그 마귀가 우리를 지배할 때 우리의 삶은 점점 더 험악해지고 온갖 패역함이 우리 속에 들어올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주님께서 그 모습을 바꿔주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죽었던 자리에서 일으켜 세우셔서 새 생명 주신 것을 믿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의 변화된 모습이 있습니다. 4절 말씀 같이 고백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아멘. 하나님은 그냥 버려두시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주의 자녀들이 세상 풍조 따라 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마귀를 쫓아 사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구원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오직 그 동기는 단 하나, 그 크신 긍휼로 말미암아 그 큰 사랑을 인하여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다 했습니다. 예전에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웬 어머니가 아들이 오랫동안 직장에 취업이 안 돼가지고 기도하고 그렇게 고민하다가 어느 날 덜컥 취업이 됐습니다. 판매직을 맡아서 영업사원이 되었습니다. 처음 그래도 직장에 다니게 되니까 얼마나 마음에 뿌듯함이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영업하는 연습을 합니다. 근데 상대가 없으니까 자기 노모를 앞에 하는 거, 엄마, 엄마, 내가 한번 팔아볼게. 이거 한번 살 마음이 드는지 봐줘. 그러고는 이제 막 물건을 홍보하기 시작합니다. 이 물건은 어떻고요, 저떻고요. 참 저거 죽었다 깨어도 너무너무 좋은 겁니다. 가지고 쓰다 보면 옆에 사람 하나 죽어도 모릅니다. 별별 얘기를 다 하는데 이 어머니 시종일관 웃음 가득해서 너무 기뻐서 너무 흐뭇해서 웃으면서 그 아들이 하는 양을 어릴 때 재롱 부리는 거 좋아하듯이 그렇게 쳐다보면서 있다가 이 아들이 설명을 다 마칩니다. 제품 설명을 마치고 얘기합니다. 아, 이 물건을 사시겠습니까? 그때 어머니가 뭐라 그럴까요? 아, 사다 말다요. 우리 아들이 파는데 100번 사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이, 엄마 그러지 말고 정말 내가 제대로 팔고 있는지를 봐달라는 거지. 아유, 그게 뭔 소용이에요. 내 아들이 파는데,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 파는데 뭐든지 사지. 아이고, 엄마하고는 안 되겠어. 그러고 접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만 그 마음을, 그 얘기를 들으면서 엄마 마음을 읽습니다. 자식이 사랑스러우니 뭔들 안 사주겠습니까? 자식이 사랑스러운데 어릴 적 키울 때 자식의 똥도 예뻐 보였는데 뭔들 안 이쁘겠습니까? 사랑의 마음은 그렇습니다. 사랑으로 다가오니 어떻게 사랑으로 받지 않겠습니까?
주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데는 목적이 없습니다. 어머니가 아들을 팔고자 하는 물건을 사줄 때에 아무런 동기가 필요 없습니다. 물건이 좋았어요? 비쌌어요? 성능이 좋았어요? 그런 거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단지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그것과 똑같이 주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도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뭐가 잘났어요? 우리가 뭐가 대단했어요? 우리 중에 누가 그렇게 특출합니까? 모든 사람들 중에 뽑아서 가장 이놈은 사랑스러워서 내가 구원해야지 할 만한 사람이 우리 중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단지 그 긍휼하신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외모가 좋아서, 우리가 많이 배워서, 돈이 많아서 하나님 사랑하시는 거 아닙니다. 단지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사랑할 만한 그 하나님 본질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셨음을 고백해야 됩니다. 그 사랑이 얼마나 지독했는지 5절 말씀에 나와 있듯이 하나님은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시고 그리스도께서 죽으실 때 우리가 함께 죽고 그리스도가 살아나실 때 우리가 함께 살도록 우리를 인도하셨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에게 구원을 거저 주시는 은혜로, 거저 주시는 은혜의 선물로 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는 모두 선물을 주어본 적도 있고요, 받아본 적도 있습니다. 거기에는 참 귀한 마음이 담겨 있죠. 선물을 줘도 즐겁고요, 받아도 즐겁습니다. 그건 참 귀한 일입니다. 근데 그 선물 속에 뭔가 거저 주는 것이 아니라 조건이 붙으면요, 그 선물은 괴물이 되어갑니다. 뇌물이 되어버리는 거죠. 점점 더 이상한 물건이 되어버립니다. 선물의 목적이 있으면 그것은 괴물 아니면 뇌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거저, 구원을 거저, 믿음을 거저 주셨다는 것은 바로 은혜의 선물로 주신 겁니다. 사랑하셔서 주신 겁니다. 그것을 기쁨으로 받는 사람은 구원 얻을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바울은 설명해 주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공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의 권능이 우리 구원의 99%를 차지하고, 그래도 목사님, 우리가 1%는 노력하지 않나요? 우리가 기도도 열심히 하고 예배도 열심히 하는 그 1%가 우리 구원에 포함되지 않나요? 하지만 천만에 100% 은혜입니다. 전적인 은혜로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우리는 예배할 뿐입니다. 그 은혜에 보답하려고 기도합니다. 그 은혜를 찬양하는 겁니다.
구원에 관해서 우리는 전적으로 무능한데 하나님께서 100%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을 오늘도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종교들은 굉장히 자기 구원에 인간적인 공로를 강요합니다. 강조하기도 하고 심지어 강요하기도 하죠. 탑을 108번을 돌기만 하면 소원이 성취된다. 성불한다. 이런 그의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1000배를 하면 성불한다. 인간의 공로가 자기를 신격화해버리는 거죠. 그런 논리들을 갖고 있습니다. 언젠가 다큐멘터리를 봤더니 오체투지라는 다큐멘터리가 있습니다. 티벳을 향해서 가는 티벳 불교인들의 모습입니다. 성지를 향해서 가는데 거죽대기 어디서 타이어, 가죽, 오만 걸 다 이 팔꿈치, 손, 무릎에다가 다 그냥 두르고는 그냥 삼보일배 하는 거죠. 삼보일배. 세 번 걸어가서 한 번 땅에 다 이렇게 오체투지입니다. 무릎, 팔꿈치, 머리까지 다 돼서 그렇게 오체투지를 하면서 가는 겁니다. 그 사람들의 신앙 체계 속에는 그 자기 공로가 자기를 구원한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자기가 노력해서만 얻을 수 있는 구원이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럼 사람들이 열심히 자기 구원을 위해서 수양하겠죠. 우리 개신교회, 기독교의 구원과는 전혀 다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해서 얻을 수 있는 구원이 아니라, 그러면 도대체 삼보일배로 1만 킬로 간 사람은 구원할 것이고 9,999킬로 간 사람은 구원 안 할 겁니까? 도대체 기준이 어디에 있습니까? 인간적인 공로로 기준을 따지자면 도대체 그 공로의 기준이 어디입니까? 사회아이들이 그냥 학교 가서 공부하듯이 90점 넘으면 합격이고 89점 합격 못하고 이런 식으로 그 기준을 누가 정하겠습니까? 학교 가는 거, 직장 들어가는 거나 사람들이 그렇게 경계선을 그어놨지, 구원의 문제를 인간의 공로로 할 때에 그 기준은 너무 애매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인간적인 공로의 기준이 아니라 그저 은혜로 일평생 죄악 중에 살았는데 어느 날 깨달아졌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있으며 같이 십자가에 달렸는데 한 강도의 마음속에는 떠올랐습니다. 저분은 우리와 달라. 우리는 죄 때문에 죽지만 저분은 죄 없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혔어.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당신이 낙원에 이를 때 나를 기억하옵소서. 그 한마디의 고백 속에 오늘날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천국을 상속받잖아요.
하지만 아무리 자기 공로로 일생을 노력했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으면 어떤 바리새인, 어떤 서기관, 어떤 제사장도 구원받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들 구원이 거기에 달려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구원하셨을까요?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의 행위에 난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셨고 은혜로 구원을 받게 하셨는데 그 이유가 뭐냐는 거죠. 구원에도 목적이 있습니까? 목사님 물어보시겠죠. 예, 구원은 사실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저 주신 선물이기에 목적이 있습니다 말하기에는 애매한 구석이 있습니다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목적은 갖고 계십니다. 그저 불러주신 건 아니란 것입니다. 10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것은 어쩌면 구원을 위한 목적이 아니라 구원받은 백성들이 당연히 가져야 될 삶의 모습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걸 위해서 구원하셨다라기보다는 구원받은 백성들은 늘 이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하도록 불러주셨다는 겁니다. 우리의 구원 모습이 자체가 선한 일이자 또한 구원받은 백성들이 행하는 모든 일들이 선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고 또 불러주셨고 구원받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은 그 일을 향해서 나아가야 합니다. 생명을 위해서 참된 영생을 누리기 위해서 믿음 생활 하십니까? 잘하셨습니다. 그런데 참된 생명에서 살아가는 모든 백성들이 지향하고 나아가야 될 바가 너무나 뚜렷하다 얘기할 때에 사실은 이 모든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한 일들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게 우리를 부르신 목적 속에 뚜렷이 들어가는 일입니다. 우리가 좀 더 애써서 구원받은 백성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으면요, 늘 우리가 3월달 되면 4월 총선을 위해서 기도하지만 구원받은 백성의 모습이 드러나지 않으면 세상은 여전히 부패하고 여전히 타락합니다. 마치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다스리고 세상 풍조를 쫓아 살아가는 사람들이 판을 치는 것처럼 이 세상은 혼탁해지죠. 우리가 잘 알거니와 국회에도 기독신우회가 있습니다. 믿는 의원들의 모임이라고, 자기들이 개신교인이라고 그렇게 모이면서 국회에서 조찬기도회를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정치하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예배하는 것 같으나 우리가 보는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구원받은 백성의 모습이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선한 일을 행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리, 당약 쫓고 자기 욕심을 쫓아 그저 정치하니 하나님의 선하신 의가 드러날 리가 없죠. 어디엔들 우리 믿는 사람들이 없습니까? 학교에는 믿는 선생님들이 없습니까? 기업에는 믿는 기업인들이 없습니까? 다 자리에 포진하고 믿음을 가지고 다스리고 믿음을 가지고 가르치고 믿음을 가지고 기업을 행함에 있어서도 왜 변화가 없을까요? 구원받은 사람들로서 자기 삶을 드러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원을 받았다면, 구원받은 백성이라면 선한 일이 그 삶에 드러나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렇게 사십시오. 내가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내 삶의 자리에서 부족함이 없이 서십시오. 그래서 참으로 어떤 모습으로 불러주셨든지 은혜로 받은 그 구원을 가지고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행하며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셨던 그 일들을 행해야 합니다. 그게 우리 크리스찬들의 도리요, 마땅히 살아내야 될 사순절의 모습입니다. 오늘도 그런 귀한 기대와 결단을 가지고 저 세상 가운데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당당하게 선한 일을 행하러 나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을 생각합니다. 사랑하셔서 그저 은혜로 구원하셨는데 무슨 목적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우리의 생각 속에 내가 구원받은 백성으로 해야 할 일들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그저, 구원을 그저 은혜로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거 받은 백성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조금이라도 보답하기 위해 참 우리를 만드신 계획을 따라 그 선한 일들을 완전히 행해가는 그 삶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